그래서 그러면 <clears throat> 과연 운명, 명리 무자라고? 뭐 우짜라고. 그래서 사주를 봐도 해석의 방법이 저렇게 다르고 한 사주가 다르게 해석될 수 있고 이해될 수 있고 실제로 전개돼 나가는 레파토리가 영화의 시작은 같아도 과정이나 결과가 이렇게 다른데, 그러면 그거 명리학은 사주학은 무슨 의미가 있는가? 무슨 의미가 있는가? 첫 번째, 그래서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뭘? 삶이 뭔지, 사람이 뭔지. 저는 어떤 사람은 인간이 뭔가를 알기 위해서 심리학을 공부하는 사람도 있고 의학을 공부하는 사람도 있고 순수 철학을 공부해가지고 뭐 인간이 뭔가, 인간은 왜 사는가, 칸트, 자카르트, 공자, 노자, 맹자 이렇게 해서 공부하는 분도 있다면, 그것도 뭐 저희들 학교 다닐 때 다 배우지만 기본적인 거는, 저는 그 도구를 명리학, 사주팔자학, 왜? 제가 그게 편했어. 머리가 나쁘고 다른 거는 워낙 할 게 많은데 이 명리 공부는 일단 22자만 딱 끝내면 마르고 닳도록 내가 현대 삶에서의 변화되는 세상 구경만 잘하면 새로운 의학계의 도구가 나와서 쓰는 것 같이 골치 아프지 않아요. 의사들은 새로운 도구가 나오면 돈을 주고 사야 되지요. 그렇지 않습니까? 또 어느 철학자는 새로운 철학자가 나오면 그 사람은 또 인생을 어떻게 보는가 봐야 되지만, 물론 명리 공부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나 도구의 비용이 안 듭니다. 저 같은 놈이 하기에 딱 맞아요. 사주는 변화의 근본이자 모체입니다. 안 변하는 거의 모체가 아니고 변화의 모체다. 야, 운명은 사주를 보면 어떻다고 결정나 있다던데, 그게 정말 잘못된 생각이라는 거예요. 사주가 어떻게 고정되어 있어요? 팔자는 고정되어 있지만 고정된 것이 3차원, 4차원 세계 속에서 시간이 달라지고 공간이 달라지고 인간이 달라지면서 하나는 고정되어 있지만, 팔자는 고정되어 있지만 그것이 다양한 흐름 속에 변화 속에 운행한단 말입니다. 그런데 그게 어떻게 해서 명리학은 기본적으로 변한데 어떻게 고정되어 있다고 이야기하냐 말이지.
자, 우리가 이제 살아보면 선택할 수 있는 일과 선택할 수 없는 일이 있어요. 예전에는 여러분 국가를 쉽게 선택할 수 있었습니까? 뭐 그랬을 수도 있을 거야. 근데 요즘 더 어려울 수도 있겠지. 옛날 같을 때는 국가라는 개념이 없을 때는 이 동네가 싫으면 저 동네 가서 살면 됐겠지. 그런 시간에 따라서 제약이 달라지죠. 선택할 수 있는 일들도 많아요, 사실은. 선택할 수 없는 일들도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그러면 사주는 뭔가를 한번 뭐 제가 생각나는 대로 적어본 겁니다. 책을 적는다면 또 며칠을 두고 또 뭐 말을 이렇게 가꾸어 보겠지만, 사주는 시간, 공간, 인간에 대한 선택을 우리에게 지시하는 게 아니고 묻는다. 사주 해석을 하거나 통변할 때 이 부분을 먼저 머릿속에 익혀놔야 돼요. 사주가 묻는다. 네 인생 어째 살래? 네 몇 시에 자고 몇 시에 일어날래? 팔자를 보면 그 사람이 24시간 동안 무력한 시간과 유력한 시간, 이거를 생물학적으로 보면 각 개인마다 다른 아침형 인간인가, 점심형 인간인가, 저녁형 인간인가, 야밤형 인간인가가 다르단 말이에요. 여러분, 한때는 새벽형 인간이 성공한다 했어요. 맞아요, 안 맞아요? 맞지요. 근데 요즘 그걸 또 좀 어떤 놈이 똑똑한 놈이 했다고 믿는 사람이 있어요. 바보같이. 아닙니다. 자연의 시간에 가장 부응하는 게 그렇다는 거지. 새벽형 인간만이 바람직한 삶을 사는 거는 아니라고 이미 세상이 밝혀놨어. 또 바뀔 수도 있겠지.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네 어느 시간에 뭐를 할래는 팔자에서는 일반적으로는 보편적으로는 규정해놨어요. 이 사람은 사주를 봤을 때 이 시간 이 시간대를 아주 무력하게 보낸다. 이 사람이 이 시간대에 어떤 활동을 한다면 그 시간이 조금 사회적인 관점에서 안 맞을 수 있다, 불편할 수 있다. 건강이나 육체적인 사이클이나 정신적인 사이클이 어느 때가 활성화된다는 게 명리학에서 이야기해 줍니다. 분명히. 이건 우리가 배워나갈 거예요. 그런데 그게 그럼 명리학은 그렇게 딱 규정지어 있나? 아니라니까. 예. 또 그거는 또 앞으로 살펴보기로 하고.
사주를 우리가 보러 가는 어디 점보러 가면 사주하고 점은 뭐 다르다는 정도는 여러분 아실 테고, 뭐 사주가 뭐 그렇다고 학문적이고 점사가 그러면 뭐 무속이냐 이것도 아닙니다. 다 어리석은 생각이고. 사주는 대신 지나간 시간에 대한 평가표예요. 왜 그런가를 설명해 드릴까요, 여러분? 똑같은 사주가 있는데 어떤 사람은 거기서 사주가 물었다 했다. 네 어떤 시간에 놀래? 어디에서 놀래? 누구랑 놀래? 사주는 물었는데 일반적으로 A형 사주는 그렇게 한 10년을 지나오면 우리가 기준으로 하는 사회적인 평가, 재물, 명예, 직장에서는 도태되거나 우리가 일반적인 통변으로 한다면 재물운이 없어요. 관운이 없어요. 주위에 사람이 없어요. 이렇게 평가할 수 있는 사주를 할 때 그 사주가 가지고 있는 패턴의 영향 때문에 70% 정도, 80%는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다 그럴 수 있어요? 아닙니다. 그러면 공부하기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면 너무 재미가 없죠. 영화를 봐도 우리가 느낌이 다르듯이. 근데 사주를 보러 오는 놈은 어떤 놈이 올까? 다는 아니지만 대다수는 그러한 모양에서 오류를 낳을 수 있는 집단만 보러 온단 말이야. 이걸 잘 알아야 돼. 거기에서 나름대로의 사회적인 관점에, 그러니까 제가 자꾸 사회적인 관점이라는 건 사주의 패턴대로 산다고 해서 잘못 사는 건 아니야. 단지 이 세상이 주위가 요구하는, 내가 원하는 게 아니야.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나는 월급을 한 달 수입을 1,000만 원을 벌고 싶어. 나는 어느 회사를 다니고 싶어가 정말 내가 원하는 지표인가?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뭐를 해야 된다는 게, 제가 예를 들어서 양치질을 해야 된다. 근데 뭐 주위에 친구들이 많아서 아주 오랫동안 치과 박사, 치과 병원 박사하고 이야기를 해. 내가 물어봐. 마, 진짜로 양치질 안 하면 이빨 썩나? 아니. 아니. 그렇다고 해서 그게 여러 가지 관점에서 양치질 하니까 도움이 되니까 하라는 거지. 하지 마라 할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그러나 그것만이 정답이라고는 생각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명리는 적어도 과거에 대한 평가표로서는 지표가 굉장히 좋아요. 그러면 미래에 대해서는 어떤가? 미래는 왜 안 맞나? 미래는 설명해 줄 때 명리학자들이 통변을 할 때 다양하게 통변해 줍니다. 선택할 수 있는 거를. 쉽게 말하면 문제지를 과거는 채점표예요.
어떤 사람이 왔다면 이미 그 사람이 테이블에 딱 앉는 순간, 상담을 하는 순간 평가자인 우리는, 상담사인 우리는 우리 앞에 앉아있을 때 명리학적인 판단을 하면 90% 이상 100% 맞출 수 있습니다. 시험이 끝났기 때문에. 그러면 미래는 그러면 왜 불확실하다는가? 생각해 보세요. 아직 시험을 안 쳤는데. 학생한테 시험지를 줬는데 시험을 안 쳤어. 그 시험지 유형은 사주란 말이야. 사주. 그래서 사람마다 문제지가 달라. 어떤 놈은 받았는데 영어를 받았는데 회화 위주로 나왔다면, 어떤 놈은 영어 시험인데 문법 위주로 나왔고, 어떤 놈은 전문 용어 위주로 나왔고, 회화인데 미국식 회화냐 영국식 회화냐, 수학인데 산수냐, 산수 안에서도 수학이냐, 수리 논리학이냐, 통계학이냐, 이 시험지가 우리 다르다는 게 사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래는 아직 우리가 채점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 문제지는 있단 말이야. 니는 이런 시험을 쳐야 돼. 네 인생은. 앞으로 이 미래는 이런 패턴의 문제지가 있는 거야. 점수를 못 매기죠. 왜? 그 사람이 거기에 답안지 써야 되니까. 그럼 사주는 뭐냐? 문제지의 유형이란 말이에요. 내가 받는 앞으로 미래에 내 운명에서 내가 선택하거나 만나게 될 현실에 대한 문제지. 그러면 여러분 논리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점이나 사주를 보니까 과거는 잘 맞추더라. 그러면 그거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미래는 그건 말하는 사람이 바보예요. 왜? 시간만 지나면 미래도 과거가 됩니까? 안 됩니까? 되지요. 그래서 어리석은 자는 시험 문제를 가르쳐줘도 100점 나옵니까? 그래 늘 공부 못하는 사람들은 꼭 안 한 것만 나온다 그래. 이거 여러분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또 사주는 상대의 보편적 환경과 결정에 대한 답이다. 근데 우리는 다 보편적인 삶만 있는 건 아니죠. 삶은 개별적으로 들어가면 다 특별합니다. 스페셜합니다. 더더욱 중요한 거, 사주는 해석하고 판단하고 상담하는 사람의 가치 기준에 따라 해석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 여러분들이 이제 이 공부를 해서 상담사가 된다 칩시다. 막 자기 것만 보든 남의 것도 해석을 해주든. 근데 자기 기준이 스타일이 예를 들어 그래. 뭐 인생 별거 있나? 한번 끝까지 달려보는 거야. 그 다음에 죽어도 좋아. 내 목적 한가 이루고 그게 도덕적으로 옳든 그러든 그 정상에 서서 그 기쁨으로 주님 만나서 시속 200km로 달리다가 영화의 음악에 나오듯이 페드라 하면서 절벽으로 뛰어내려. 난 그게 인생이 멋진 놈이라고 가치 기준을 가진 상담자는 남의 사주판을 보고도 해석을 어떻게 하는가? 그렇게 한단 말입니다. 또 평생을 공무원으로서 앞만 보고 사회적으로 시키지 하지 말라는 걸 안 하시고 하나님만 잘 해오신 도덕 선생님 같으신 분들은, 저는 다행히 그런 도덕 선생님을 안 만났습니다만은 도덕 선생님은 계셨지만 우리가 교과서적인 그런 선생님들은 사람 팔자를 봤는데 익사이팅하고 여기도 갔다가 저기도 갔다가 때로는 부모를 잊는 환경에도 있다가 때로는 또 부모한테 찾아와서 엄마 내뿐이지. 그런 사람을 보면 저건 인간 아니다. 저런 건 인간의 삶이 아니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어요. 자기가 평생 살면서 학교 반장하는 게 소원인 사주쟁이는 완장차는 팔자가 최고라고 말할 수 있고, 평생 한 번도 지 주머니에 들은 돈 가지고 남한테 밥 한 끼 못 사본 인간이 사주쟁이가 되면 돈이 인생에서 최고라 할 것이고, 평생 사랑에 목말라 버림받아가 참 이런 사람이 자각이 없이 상담하면 사랑에서 삐걱하는 팔자를 보면 거기서만이 뭐 울컥하면서 인생이란 어째 팔자가 이래가 그런 아픔을 겪나 할 것이고, 익사이팅한 연애사를 가진, 그래서 그런 게 오히려 즐거운 사주쟁이가 사주 상담을 하면 그래, 팔자는 이렇게 살아야 돼. 팔자에 최소한 짝이 이 정도는 돼야지. 그래 할 거 아닙니까, 여러분? 다른 대답이 있어요. 여러분 학교 다닐 때 많은 선생님들 안 만나봤습니까? 물론 선생님들 하면 보편적인 가치 기준, 그 다음에 생활의 패턴을 가지시지만 다른 분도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 사주는 그래서 여러분들 스스로가 공부해서 적어도 학문적인 깊이는 안 깊더라도 자기하고 인연이 맞고 코드가 맞아서 자기 삶에 도움이 될 만한 상담자를 찾아가는 길이거나, 내가 공부해서 다양한 가치 기준을 가지고 내 삶의 문제지를 풀어나가거나 이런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결국은 사주에서 통변은 사실은 이게 종합예술입니다. 여러분 종합예술 아시죠? 어느 한 부분의 노래, 춤, 뭐 아니면 연기 이런 것만이 있는 종합예술이에요. 왜 종합예술이냐? 바로 삶이 주인이기 때문이에요. 내가 주인이고 내 삶이 주인이고 사주는 도구일 뿐이라니까요. 우리가 무료한 시간을 보내면서 취미생활이 뭐야 할 때 독서, 당구, 스케이트, 스킨스쿠버, 강아지 키우는 거 이런 것들은 내가 선택하는 도구지 그것이 내 삶일 수는 없잖아요. 물론 직업인 분도 계시겠지만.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사주팔자를 보면 <clears throat> 불행할 놈, 불행한 놈, 불행했던 놈, 기웃거릴 놈, 기웃거리는 놈, 기웃거렸던 놈, 행복할 놈, 행복한 놈, 행복했던 놈 나누어져요. 어느 정도는. 심상 안 봐도 팔자가 그러면 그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팔자를 보면 그 사람은 자세가 바르지 못해서 앉아있는 것이 힘들고 앉아있는 것이 힘드니까 늘 자세가 삐뚤어지고 삐뚤어지니까 소화가 안 되고 뭐 이런 게 유추가 되잖아요. 그러나 크게 따져보면 똑같은 사주 안에서 불행한 놈 있고 기웃거리는 놈 있고 행복한 놈이 있어요. 여러분. 나는 본연 자체의 내 삶을 행복했었고 행복하고 행복할 사람이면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여러분? 설사 과거에는 기웃거리고 불행했던 사람이라도 이러한 도구를 통해 삶의 본질에 다가갈 때 우리는 적어도 미래에는 행복한 놈이 되자는 거예요. 팔자는 팔자대로의 학문적, 기술적 가치가 있지. 그거를 제대로 알아야만이 행복해질 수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해서 이 공부를 아직도 좋은 벗으로 삼고 가고 있습니다.